우리 서싱트 코인이 너무나 수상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뚫어버리는 파동이 나왔는데요. 그리고 나서 급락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차트는 전형적인 세력 차트인데요. 특히나 이렇게 단기간에 시세를 움직인다는 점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을 유도한 뒤에 물량을 뺏어가고 그 다음 폭등이 나오는 패턴인데요. 이번 조정이 마무리된 뒤에 역대급 폭등이 나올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코인 불장에서 서싱트 코인 세력들이 대체 언제 어떤 신호로 폭등을 만들어낼 것이냐? 지금부터 다가오는 8월 우리 서싱트 코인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된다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지금부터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손실 중이거나 현금이 부족해서 매매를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500만원 투자지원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 지급이고요. 못 믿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실제로 보내드렸던 지급 내역이고요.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500만원 투자지원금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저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뒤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만 정지하신 다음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서싱트 코인 가장 중요한 정보가 무엇이냐? 그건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Lockup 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엄청난 폭등을 이끌어내는 대박 호재죠. 한번 튀었다 하면 500%, 1000% 폭등이 나오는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lockup 해제가 풀림과 동시에 급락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싱트 코인의 정말 중요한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된다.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자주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lockup 해제가 끝나는 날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진행이 될 때 500%, 1000% 폭등이 나오는 거는 맞지만 lockup 해제 끝나는 날 나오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가 끝나기 일주일, 2주일 전에 고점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하셔야 돼요. Lockup 해제 일정을 대충 확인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일정대로 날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저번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lockup 해제 공식 문서와 500만원 투자지원금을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주고 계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실수 없도록 하시고, 지금 lockup 해제 일정대로 매매하는 게 처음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모든 매매의 난이도 중에서 정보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왜? 정해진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하면 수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세력 정보다 보니 한번 폭등하게 되면 500%, 1000% 폭등이 진짜 나옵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비슷한 예시로 리플이 논란이 됐었는데요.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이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왜? 그래야 더 많은 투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서싱트 코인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서싱트 코인이 대체 언제 어디까지 폭등을 해주고 lockup 해제가 풀리는 날짜가 가장 궁금하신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서싱트 코인의 공식 문서가 있는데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해당 공식 문서 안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 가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께서 모르고 계시는 만큼 영상 너무나 긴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무조건 사기니까 사칭 피해 꼭 조심해 주시고 우리 채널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서싱트 코인의 공식 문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재단의 공식 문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실 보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공식 문서, lockup 해제 일정, 분기별 목표 가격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고, 공식 문서다 보니 많은 분들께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공식 문서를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식 문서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공식 문서 드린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만약에 금전 요구가 있다면 100% 사기니까 사칭 피해를 조심해 주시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공식 문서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 가격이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자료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식 문서 확인하는데 1분도 안 걸리고요. 실제로 세력들은 공식 문서를 미리 입수해서 매집을 끝내둔 상황입니다. 우리의 투자 금액이 수백, 수천만 원이 움직이고 있는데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면 당연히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숫자 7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는 항상 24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정말 급하시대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과 함께 세력 매집 종목 lockup 해제 일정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lockup 해제 일정 다가오고 있는 만큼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폭등하는 코인들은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렸던 밈코인이 53,000% 폭등을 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대박이 나셨죠? 100만 원을 매수하신 분들 5억 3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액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대박 코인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를 뒤늦게 접하고 매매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코인 시장을 잘 알고 흐름을 파악하는 전문가와 함께 하셔야 된다. 저와 함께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고 코인 시장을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53,000% 폭등한 밈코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 역시 투자를 실패 경험을 했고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대출을 받고 손실 앞에 빚을 진 적이 있었죠. 제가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엄청난 수익을 만들었던 비결은 이미 시장을 이겨냈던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500만 원 투자 지원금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 정말 많은 인원이 함께하면서 정보와 수익을 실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500만 원 투자 지원금과 재단의 비공개 문서까지 한 분 한 분 직접적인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죠. 지금 설명드린 교육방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남은 금리나 알트코인 ETF 역대급 불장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이슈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시장의 흐름, 방향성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7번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